와, 몸에서 불나는 토구 뭐야? 깐진데? 이 자식. 싸. 아. 싸. 싸. 안 돼. 안 돼, 안 돼. 4, 5, 동, 5. 아! 아! 이거 너무 어렵다. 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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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. 한 번만 더. 아! 너무 아깝다. Good. 내가 발전기를 겁나 치고 다닐까? 그게 낫겠지? 초, 동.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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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실수했다. 절로 빠졌네. 빠지라 하고 난 일로 가자. 한 대. 까마귀 나는 거 봤다, 이 자식아! 그냥 때릴래. 왼쪽으로 그냥 간다. 그냥 넘겨주고. <laughs> 까비! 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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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씩. 한 대, 두 대. 컷. 빠르게 보내드릴게요. 여길 갈까? 뒤를 갈까? 왔던 데 가는 게 낫겠지? 싹! 그렇지. 왔던 데 오길 잘했어. 확인하고. 저 위에 있는데 집안에 발전기가 다 돌아갔네.
야, 나와! 손해다. 아, 이게 안다? 너무 아쉽군요. 토구 온다? 그럼 계속 돌아. 토끼 던져! 발전기 돌려! 아니, 뭔 소리야. 발전기 때려! Good! 동. 우와! 신난다. 한 명 더 여기 있지? 때리면 토구가 막 타시지 않을까? 이거 판자 내릴 거거든요, 무조건. 슈! 슈! 아하우! 와우! 너무 짜릿해. 이게 잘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고. 아, 다섯 번, 다섯 번. 아, 토구야, 절로 갔어야지. 왜 일로 왔어? 아, 선 넘네. 잡아. 짐승남 출동. 한 대. 4, 5. 능력 안 쓰고 쫓으면 되지. 응, 능력 안 쓰면 그만이야. 돌아간 데 갈까? 아니면 새 발전기? 어차피 쟤네 일로 와야 되니까. 한 대.
오케이. 이러면 이득이거든요. 판자를 야무지게 부쉈기 때문에. 한 대. 끝. 야무져, 야무져. 여기 돌리고 있을 것 같은데? 아, 이게 안다? 인력으로 잡아버리면 그만! 아, 이게 너무 빠르다. 슝. 슝. 한 대? 아, 이걸 던졌어? 이걸 그리고 맞췄단 말이야? 야, 우리 이쪽으로 가면 안 돼. 이제 저쪽으로 뛰어야 돼. 아, 조졌다. 안 돼. 아, 야! 야! 우리 조졌어. 아, 뭐야. 인내 상태였어, 아직? 10초가 안 지났단 말이야? 가는 것처럼. 이번엔 진짜 가고. 큰일 났네. 우리 이거 불리하네? 엄청 불리하네? 나 꽤 많이 때렸다 생각했는데. 막을 수 있을까요? 와, 저런 거에 시간 잡아먹으면 안 되는데. 왜 난 가고 싶지? 아, 이게 안 돌아간단 말인가. 아, 이게 안 다? 진짜 말이 안 된다. 다 왔잖아 방금은. 좀 억울한데? 내가 생존자였으면 다 왔다. 아, 이건 안 닿았다. 이건 인정. 인정. 열받네! 이 자식들! 내 기필코 쳐 때려주리. 한 대. 두 대. 아, 4명이나 남았네. 이렇게 해도. 3명 남았네. 이거 확킬 아닌가? 내가 까마귀 날았다. 어, 까마귀 날았는데? 잘못 봤나? 뭔가 느낌이 켜질 것 같다 저기. 딱. 아, 잘 피해. 여기 3명 다 있네. 한 대. 얘는 왜 이렇게 안 죽지? 나 얘 너무 많이 봤는데? 세이블? 세이블 와드. 내가 널 몇 번을 봤는데 이렇게 계속 보이니? 나도 한 4번은 죽인 것 같은 기분이야. 아, 누가 이거 돌렸네. 아, 이쪽인데. 아, 나갔다. 씨. 야, 2명 나갈 것 같다 이거. 나갔다 얘는. 어, 발자국. 이게 아니네? 진짜 발자국.
끝! 한 명 나갔지만 아쉽지만 괜찮아요. 이 정도면 이득. Not bad. 짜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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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부.